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자, 오늘 만들 요리는 중식조리기능사의 양장피 잡채를 만들 거고요. 시험시간은 35분짜리 요리입니다. 제일 먼저 요구사항부터 확인해보고 올게요. 보고 오셨으면 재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양파, 오이, 당근, 부추, 돼지고기, 해산물로는 새우, 오징어, 해삼, 양장피, 그리고 목이버섯, 달걀, 이외에 기타 조미료들은 여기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작업을 진행하기 전에 물을 먼저 끓이도록 할게요. 자, 전처리 작업 전에 재료 분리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불릴 것들 따로 분리해 주시고 해산물들 따로 분리해 주세요. 돼지고기는 키친타올에 감싸서 핏물을 제거해 주시고요. 교차오염되지 않게 따로 분리해 주세요. 달걀도 마찬가지로 따로 분리해 주시고요. 이외에 야채들 따로 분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추 5cm 길이로 잘라주세요. 양파도 5cm 길이로 채 썰어주세요. 물이 미지근하게 끓으면은 겨자를 발효시켜 줄 거예요. 겨자가루 1큰술, 미지근한 물 1큰술 잘 개주세요. 이렇게 잘 개놓은 겨자가루는 냄비 뚜껑 위에 거꾸로 덮어서 5분간 숙성시켜 주도록 할게요. 오이는 5cm 길이로 채 썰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채 썬 오이는 완성 접시에 3등분해서 담아주도록 할게요. 자, 중간에 물이 끓어오르면은 목이버섯이랑 양장피를 불려주도록 할게요. 자, 겨자는 마저 발효시켜 주도록 할게요. 당근은 껍질을 제거해 주시고 5cm 길이로 채 썰어주세요. 자, 이렇게 채 썬 당근도 3등분해서 완성 접시에 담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5분 정도 겨자 발효가 끝났으면은 이제 뚜껑에서 치워주세요. 자, 해물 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해삼 5cm 채 썰어주도록 할게요. 자, 오징어 껍질 제거 후에 5cm로 채 썰어주도록 할게요. 자, 배꼽이 있는 배 쪽에다가 장칼집을 한번 넣어주도록 할게요.
불려진 목이버섯은 엄지손톱 정도 크기의 모양으로 손으로 떼주시면 돼요. 이제 불려진 양장피와 해물들을 데쳐주도록 할 건데요. 데치기 전에 소금 살짝 넣어주세요. 약 10초에서 15초 정도 데쳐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데쳐진 양장피는 찬물에 헹궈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데친 양장피가 찬물에 헹궜을 때 다시 단단해지지 않으면 익었다고 보시면 돼요. 데쳐낸 양장피는 4cm 정도 크기로 손으로 찢어주세요. 그 다음에 양장피에 밑간을 해보도록 할게요. 식초 한 작은술, 설탕 한 작은술, 간장 한 작은술, 참기름 3분의 1 작은술, 소금 살짝 잘 버무려주세요. 자, 데쳐낸 해산물도 이제 완성 접시에 담아주도록 할게요. 핏물 제거한 돼지고기도 5cm 길이로 채 썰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채 썬 돼지고기는 밑간해 주도록 할게요. 소금 살짝, 간장 3분의 1 작은술, 이렇게 잘 버무려 주세요. 자, 달걀을 이용해서 지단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면보에 달걀 깨주시고요. 노른자에 알끈 제거해 주시고 흰자 덩어리진 거는 면보로 한번 짜서 풀어주세요. 자, 각각 부재료로 쓰기 때문에 소금 간 살짝씩 해줄게요. 각각 잘 풀어주세요. 팬에 불을 최대한 약하게 줄여주시고요. 식용유를 살짝 코팅해주세요. 5cm 정도 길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약한 불로 천천히 익히는 동안에 겨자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발효시킨 겨자에 식초 1큰술, 설탕 1큰술, 참기름 3분의 1 작은술, 소금 간 살짝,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세요.
지단이 앞뒤로 다 익게 되면은 건져주시고요. 바로 부추 잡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팬에 식용유 한 작은술 정도 넣어주세요. 채 썬 돼지고기 넣고 살짝 볶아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부추를 제외한 야채들, 목이버섯, 양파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양파가 반투명하게 익게 되면은 부추를 넣고 살짝 볶아 마무리해 주도록 할게요. 부추 넣어주시고 소금 간 살짝. 자, 이렇게 다 볶아진 부추 잡채는 불을 꺼주시고요. 참기름 살짝 넣고 마무리해 주도록 할게요. 자, 부쳐놓은 지단도 5cm 길이로 채 썰어 주도록 할게요. 이제 완성 접시에 달걀 지단을 담아주시면서 원형으로 모양을 다듬어가면서 마무리 지어주도록 할게요. 짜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양장피 잡채 전처리가 끝이 났고요. 이제 마무리해서 담아보도록 할게요. 밑간해 놓은 양장피를 둘러 담은 야채 가운데다가 담아주세요. 둘러 담고 남은 양장피는 가운데 담아주세요. 이렇게 담은 양장피 위에 만들어 놓은 겨자 소스를 부어주세요. 그 위에 볶아놓은 부추 잡채를 가지런히 올려주세요. 짜잔! 자, 이렇게 해서 양장피 잡채가 완성됐습니다. 그러면은 양장피 잡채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재료들의 채 크기가 일정하게 나왔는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볶아놓은 부추 잡채의 부추가 너무 숨이 죽진 않았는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 양장피 잡채에 둘러 담는 야채들은 색이 겹치지 않도록 둘러 담아 주셔야 돼요. 자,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